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대영어학원에서 양정고 이 학년 담당하고 있는 김세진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이번 이 학년 영어 중간고사 시험 어땠는지, 또 앞으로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공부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양정고 네, 저희 학원에서 계속 담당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학생들과 영어를 함께 공부한 지가 십오 년 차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는 일뿐만이 아니라 진학 관련한 상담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험 범위는 기존의 이 학년 양정고 영어 시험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교과서가 총 세 개 과가 들어가고요. 이게 일 학기에 교과서 한 권, 또 이 학기에 교과서 한 권을 끝내야 하기 때문에 일 학년 때보다는 상대적으로 교과서 범위가 늘어난 부분 확인할 수 있고, 올림포스 같은 경우에도 일 학기 때 한 권, 이 학기 때 또 한 권, 이렇게 총 두 권을 일 년 동안 진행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시험 범위가 지난 일 학년 부교재에 비해서는 증가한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난 삼월에 우리 친구들이 봤던 삼월 모의고사, 여기에서도 한 열 지문 정도가 시험 범위에 포함이 됐고요. 그 다음에 외부 지문, 이번에 총 네 문항 출제되었습니다. 그 각 출제 영역별 비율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우선 선택형에서는 보시다시피 교과서가 일곱 문항이 나왔고요. 반면에 교과서는 이 서술형에서는 단 한 문항도 출제되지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나 올림포스 부교재죠. 부교재에서 가장 많은 문항이 출제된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고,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 이번에 그 총 일곱 문항이 나왔는데 상대적으로 서술형에서 그 모의고사 범위 내에서 출제된 문제들이 좀 많은 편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외부 지문도 네, 선택형과 서술형 모두 나왔는데 선택형에 조금 더 비중이 있는 편이었고요. 서술형에서도 외부 지문 한 문항 출제되었습니다. 자, 각 영역별로 어떻게 출제되었는지를 좀 더 자세하게 특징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교과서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세계과가 들어가기는 했지만 워낙 난이도 자체가 쉽죠. 우리 친구들이 공부하기에는 워낙 쉬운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뭐 내용이라든지 어법, 어휘, 연결사, 무관한 문장까지 다양한 유형으로 출제가 됐지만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는 조금만 공부를 한 학생이라면 전혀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올림포스가 있는데요. 올림포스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뭐 간접쓰기, 뭐 무관한 문장이나 순서나 삽입 유형이죠. 그 다음에 어법, 어휘, 그 다음에 빈칸, 그 다음에 서술형으로는 문장 완성, 이렇게 출제가 됐는데, 역시나 부교재는 뭐 지난 일 학년 때도 그랬지만 이 학년 때도 전체 시험 범위 중에서 가장 높은 비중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다만 지난 일 학년 때 학생들이 공부했던 컨셉 유형 독해에 비해서는 지금 학생들이 시험 범위로 부교재 공부하고 있는 올림포스 독해의 기본 일 권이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좀 쉬운 편입니다. 그래서 그 이번에 모의고사 지문이 네, 여러 문항이 또 시험 범위로 출제가 된 것을 감안을 하면 아무래도 교과서나 부교재 같은 경우가 우리 양정고 학생들에게는 난이도가 상대적으로 쉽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비중은 높다 하더라도 그렇게 어렵게 출제되진 않았고요. 딱히 변형이 존재하지도 않았습니다. 모의고사, 네, 이번 시험 범위에서 꽤 큰 비중을 차지했다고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 모의고사인데요. 간접쓰기, 그 다음에 어휘, 그 다음에 서술형으로 문장 완성이랑 어법어휘 수정에 해당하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직접 수업을 진행하지 않고 시험 범위로 출제가 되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우리 학생들이 이 공부를 충분하게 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에 비해서 이번에는 모의고사에서 서술형으로도 많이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체감 난이도를 꽤 상승시키는 데 주요한 영향을 준 것이 바로 이 모의고사 시험 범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외부 지문. 외부 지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작년에 우리 일 학년 때 이 학기 기말고사에서는 뭐 여덟 문제까지 외부 지문이 나왔죠. 근데 이번 중간고사 때는 그에 비해서는 외부 지문의 문제 수가 대폭 줄었습니다. 다만 어법이라든지 빈칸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우리 학생들이 다른 유형에 비해서 어렵게 생각하는 유형입니다. 그러니까 안 그래도 어려울 수밖에 없는 외부 지문을 가지고 어려운 유형으로 출제가 되니까 역시나 여기서도 문항수가 절대적으로 많지는 않았지만 우리 학생들이 시험을 좀 어렵게 느끼게 하는 그런 요소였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네, 어법어휘 수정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문제가 출제가 됐고요. 서술형에서 역시 뭐 학생들이 느끼는 난이도를 굉장히 끌어올리는 그런 측면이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이번 시험을 좀 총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어법어휘 문항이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됐습니다. 사실 지금 우리 이십사 학년도에 양정고 이 학년인 학생들은 작년에, 그러니까 이십삼 학년도에 일 학년 때부터 시험 문제 출제가 이런 어법과 어휘를 물어보는 문항의 비중이 상당히 높게 설정이 된 채로 시험을 봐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일 학년 때 어법 어휘에 관련된 문항이 많았던 것처럼 이번에 이 학년 들어서도 여전히 시험에서 어법과 어휘 문항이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고 있는 이런 어떤 경향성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번에 어법과 어휘 문항 합쳐서 총 네, 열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전체 시험 문제가 스물여덟 문항이었던 거를 감안을 하면 사실 열한 문제가 어법 어휘 문제로 나왔다는 건 결코 적지 않은 양이죠. 게다가 이번 시험 같은 경우에는 어법과 어휘 문항을 동시에 물어보는 문제들도 출제가 됐는데요. 선택형에서 한 문제, 그 다음에 서술형에서 한 문제, 이렇게 어법과 어휘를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야 정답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작년 일 학년 때도 나오기는 했었고요. 그래서 일 학년 때 공부를 했고 그 다음에 이 학년 때 공부를 하면서도 여전히 중요한 사실은 기본적으로 시험 범위 내에서 또 외부 지문으로 출제가 되는 가운데에도 기본적인 어법, 그 다음에 어휘에 대한 그런 충분한 준비가 되어 있어야 시험을 잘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일예로 작년에 이 학년이었던 친구들, 그러니까 지금 삼 학년이었던 친구들, 삼 학년인 친구들이 작년 이 시기에 시험을 봤을 때는요, 어법과 어휘 관련된 문항이 전체 다 통틀어서 일곱 문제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작년 대비, 작년 이 학, 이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대비 올해 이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시험은 어법 어휘 문제가 전년도 대비 오십칠 퍼센트가 증가를 한 거죠. 작년에는 일곱 문제였는데 이번엔 열한 문제가 나왔으니까. 물론 우리 친구들은 작년에 시험을 봤던 그 경향성이 올해에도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부분을 이해할 수도 있지만, 사실 양정고 시험의 어떤 전체적인 흐름과 경향성, 여러 학년들을 거듭해 본 이런 상황에 의해서는 어법 어휘 문항이 굉장히 많이 늘었다라고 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릴 수 있고요. 앞으로도 이 시험에 대한 경향성은 유지가 될 확률이 높다. 사실은 이게 변별력을 주는 가장 네, 문제를 출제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변별력을 주기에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그 다음에 서술형 문장 완성, 네, 역시나 뭐 작년에도 이 양정고 시험이 그 이전의 시험들보다 상대적으로 어려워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다른 부분보다는 이 서술형에서 문장 완성 문항의 난이도가 상당히 올라갔다는 점이죠. 일단 학생들이 써야 되는 답안이 굉장히 깁니다. 단어를 많이 써야 되고요. 여기에 뭐 변형을 해야 된다, 또 어떤 문법사항을 적용을 해야 된다와 같은 그런 조건들이 굉장히 부가적으로 복잡하게 붙어 있어요. 이번에도 이렇게 문장 완성 문항들이 총 세 문항 정도 있었습니다.
이런 데서 학생들이 당연히 난이도를 좀 어렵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었고요. 사실 전년도 이 학년 시험 대비 문장 완성이 많이 늘어난 건 사실이지만 우리 작년에 일 학년을 보냈던 친구들이 현재 이 학년에 들어와서 시험을 보는 데 있어서는 뭐 작년하고 시험 비슷하네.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하나의 경향성이 유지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문장 완성 문항, 네, 아까 전체 서술형에 네, 굉장히 많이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죠. 외부 지문 같은 경우에는 절대적인 문항수가 많진 않았고 사실 이번 외부 지문들은 작년 이 학기 기말고사에 대비해서도 상대적으로 조금 쉽게 나온 편이기는 합니다. 네, 지문의 길이도 그렇게 길지 않았고요. 전체적인 문항수도 적었지만 그런데 기본적으로 우리 친구들이 어렵다고 생각하는 빈칸이나 어법 문제를 가지고 외부 지문에서 출제를 했기 때문에 네, 작년 대비 쉬워졌다는 거지 절대적으로 엄청 쉽게 풀지는 않았을 것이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어찌됐건 작년 이 학년 친구들이 일 학년 때 봤던 기말고사, 바로 직전에 작년 십이월에 봤던 시험에 비해서는 전반적인 난이도가 살짝 쉬워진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현재 이 학년 친구들이 봤을 때 전체적인 뭐 일 등급 컷 정도는 구십 점 중후반으로 유지가 여전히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등급과 삼 등급의 격차도 굉장히 좁지 않을까. 이렇게 되면 변별력을 추가로 주기 위해서 다음 일 학기 기말고사는 난이도가 소폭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합니다. 자, 앞으로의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면 역시나 어법, 네, 우리 친구들이 오랫동안 영어를 공부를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어법을 좀 깊이 있게 들어가면 생각보다 문제를 잘 못 푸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상대적으로 영어를 잘하는 친구든 혹은 그렇지 않은 친구든 이 어법 문제에 있어서는 네, 생각보다 실수도 많이 하고요. 어렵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말씀드렸다시피 작년이나 올해나 이 이번 이 학년 친구들이 쭉 겪어온 시험에서는 어법, 어휘 문제가 굉장히 비중 있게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시험 범위를 준비를 할 때도 사실 근데 어법과 어휘, 특히 어법 같은 거를 물어보는 문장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거든요. 시험 범위 전체 문장을 다 어법으로 물어볼 수는 없고 어차피 어법상의 특징이 있는 문장들 위주로 출제를 하게 되어 있는데 그런 핵심 문장들 위주로 서술형, 그 다음에 어법에 대해서 집중적인 연습이 좀 필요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외부 지문에 대한 적응력 당연히 중요하죠. 이번 시험에서 외부 지문이 네 문항밖에 나오지 않았지만 사실 이 추세를 봤을 때 점점 외부 지문이 또 작년에도 실제로 그랬고요. 많게는 총 시험당 여덟 문항까지 증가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외부 지문에 대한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중간고사, 이번 중간고사가 약간 쉽다. 물론 전년도 이 학기 기말고사가 워낙 어려웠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그렇게 느끼는 거긴 하지만 이 정도의 난이도를 봤을 때 일 학기 기말고사는 조금 더 난이도가 상향될 가능성이 있고, 그렇게 난이도를 상향하기에 가장 쉬운 방법론이 좀 전에 말씀드린 어법 문제, 그 다음에 이 외부 지문의 문제수를 늘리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외부 지문에 대한 준비 충분히 필요합니다. 사실 이게 내신 기간에는 외부 지문에 대해서, 즉 수능형 문제에 대해서 처음 보는 지문에 대해서 문제를 충분히 잘 풀어내는 연습을 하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이 내신과 내신을 열심히 준비하는 그 기간 사이에 혹은 방학 기간, 이런 기간에 평소에 이 수능형 문제 유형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을 하고 어떤 방법론으로 문제를 풀어야 하는지에 대한 충분한 연습이 꼭 필요하다라고 강조드릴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어휘와 구문 실력을 키워야 하는 건 너무나 당연하고요. 말씀드렸다시피 각 수능형 유형이라는 건 우리가 문제를 푸는 방법, 이 문제에 대한 접근 방법이 사실은 정해져 있거든요. 그런 것들에 대한 깊이 있고 충분한 연습이 매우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양정고 시험 자체가 시험 범위 내에서 변형이 아주 많이 이루어지는 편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유형에 대한 변형 정도로 이루어지는데, 그것도 이제 시험 범위 내에 존재하는 각 지문의 특징들이 있고 그 특징들에 입각해서 어떤 유형으로 변형될 수 있는지도 어느 정도 경우의 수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지식을 충분히 가지고 있는 선생님과 함께 지문에 대해서 다양한 각도로 분석을 하면서 이 해당 지문이 시험에 만약에 출제가 된다면 어떤 유형으로 출제가 될 확률이 있는지에 대해서 충분한 이야기를 하고 준비를 하는 것, 이런 부분 필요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지문에 대한 세밀한 이해 당연히 필요하죠. 아무래도 이 학년이 거듭해 갈수록 지문에서 다루어지는 내용이 상대적으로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물론 교과서나 부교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좀 예전에 만들어진, 현재 이 학년 기준으로는 그렇습니다. 예전에 만들어진 교재들이기 때문에 난이도가 상대적으로 쉬운 측면이 있는데, 분명히 여기서 변수가 되는 건 매 시험 범위마다 추가되는 모의고사 범위일 겁니다. 다시 정리드리자면 교과서와 부교재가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쉬운 편이기 때문에 그보다는 문제가 조금 더 지문이, 단어가, 구조가 더 복잡하고 어려운 매번 학생들 시험 범위로 추가되는 그 모의고사, 모의고사 지문에 대해서는 네, 철저하게 분석을 하고 여기에 대해서 세밀한 이해를 해야만 지문의 기본 난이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 문제가 다른 문항으로 변형이 되었을 때도 충분히 잘 쉽고 자신 있게 풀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각 지문에 대한 세밀한 이해 반드시 필요하고요.
이게 학년이 거듭할수록 다뤄지는 내용이나 소재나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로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말로 봐도 어려운 내용들이 다수 나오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담당하는 양정고 내신 대비 수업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을 드리면, 제가 분명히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제가 저는 직접 우리 학생들이 시험 범위로 제시되어 있는 그 지문에 대해서 제가 직접 완벽하게 분석을 하고 그 지문의 각 특징에 맞게 어떤 부분들이 시험에 출제될 가능성이 있는지, 어법, 어휘, 그 다음에 다른 유형으로의 변형, 그 다음에 서술형 가능성 높은 그런 주요 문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철저히 제가 먼저 수업 준비를 하고 그 부분들을 학생들에게 충분히 납득을 시키고 공유를 한 다음에 거기에 있어서 주요 문장들, 주요 어법 사항, 주요 어휘 사항들에 대해서 테스트를 통해서 반복 숙달하는 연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분명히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저는 학생들에게 제시하는 어법 수업이 아니라 어법의 기본 개념을 원리부터 이해를 하고 학생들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어법 수업을 지향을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은 상대적으로 어법 문제로 변형이 됐을 때 제가 이미 충분히 많은 경우의 수들을 제시를 했고 연습을 시켰기 때문에 어법 문제에 있어서 크게 어렵지 않게 풀어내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휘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그 텍스트에 나와 있는 그 어휘만 피상적으로 알아서는 좋은 시험 성적을 받기가 어렵고요. 그 텍스트에 나와 있는 주요 어휘들에 대해서 그 어휘가 비슷한 스펠링을 가지고 있는 유사 어휘, 그 다음에 이 어휘가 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 동의어들, 그리고 이 어휘의 반대 의미의 어휘들, 이런 것까지 모두 전부 정리를 해서 학생들에게 수업 시간에 충분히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양정고 현재 이 학년 학생들이 여태까지 쭉 봐왔던 시험 자체가 어법과 어휘에 굉장히 많은 비중을 두고 있기 때문에 저 역시 수업에서 어법과 어휘에 대해서는 매 지문마다 굉장히 강조를 하고 최대한 많이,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학생들의 수능을 위해서도 어법 어휘에 대한 지식은 기본 역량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많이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외부 지문에 대한 대응이죠. 네, 역시 이게 평소 이제 수능형 수업에서 많이 이루어지는 부분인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각 지문마다, 각 유형마다 어떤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효과적으로 정답의 근거를 특정하고 답을 빠르게 찾을 수 있는가에 대한 방법론이 사실은 이미 다 정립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걸 우리 친구들이 충분히 연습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평소에 수업 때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지문에 대한 분석을 좀 철저하고 꼼꼼하게 드린다고 말씀을 했는데 드렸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확인하는 방법론으로서 확인 테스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학생들이 풀어야 되는 문제, 그 다음에 어휘 테스트 이런 것들은 당연히 있지만 제가 평소 수업한 내용을 바탕으로 제가 직접 그 양정고 이 학년 시험 특성에 맞게 변형한 테스트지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학생들을 테스트를 얼만큼 지금 성취도가 와 있는지를 점검을 하고요. 이를 통해서 각 학생들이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에 대해서 확인하는 기회도 갖고, 제가 이제 담당했던 학생들은 저랑 오래 수업을 한 경우에는 시험 이제 직전이 되면 제가 실시했던 이 테스트를 다시 한 부씩 다 저에게 달라고 합니다. 그것만 풀어봐도 사실 시험 범위 내에서 제시되는 문제는 문제없이 어렵지 않게 다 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업을 열심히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만큼 제가 굉장히 학생들에게 중요하게 제시를 하는 것이 확인 테스트고 이에 대해서 철저히 실시를 하고 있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평소 제가 수업 시간에 강조했던 내용들에 대해서는 우리 친구들이 집에 가서 한 번 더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복습 노트도 별도 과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수능 대비 수업은 네, 이게 사실 평소에 어떤 영어의 기본기를 키우는 수업이라고 할 수 있죠. 이번과 같이 중간고사가 끝나고 기말고사를 들어가기 직전에 남는 잠깐의 시간, 그리고 평소 방학 때 이 수능 대비 수업으로 진행을 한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각 유형별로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하는지에 대한 이 방법론을 숙지하는 것, 그리고 제가 평소에 강조하는 것이 사실 대부분의 수능 지문들은 이 지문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바, 그러니까 주제를 파악해야만 풀 수 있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은데, 요즘 뭐 화두가 많이 되고 있다시피 우리 친구들이 글을 읽어서 이 글의 내용을 파악하는 것이 사실은 한글이든 영어든 그렇게 쉽지 않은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이 글의 주제를 찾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학생들에게 강조를 하고 있고요. 이 주제를 찾는 것도 사실은 방법론이 있어요. 그래서 그 주제 찾는 연습을 평소 수업에서 꾸준히 지속적으로 시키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어법이나 어휘에 대해서 내신 기간에 어떻게 수업을 하는지를 앞서 말씀을 드렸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평소 이제 수능 대비 수업에서도 그냥 문장을 학생들에게 읽어서 해석을 해주는데 그치지 않고 각 문장의 구성 요소들이 어떻게 어떤 역할을 해서 전체적인 의미를 형성하는지를 굉장히 분석적으로 문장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오랫동안 이제 학생들을, 그것도 고등학생들을 가르쳤고 삼 학년 수업도 계속 하고 있다 보니까 사실 이 어휘에도 어떤 트렌드라는 게 있거든요. 그 어휘의 트렌드를 누구보다 가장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평소에 수업할 때 학생들에게 최대한 많은 어휘를 제시하는 것을 저도 목표로 하지만 각 트렌드에 맞게 어떤 단어가 중요하고 어떤 단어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외워야 하고 그 단어의 파생어들이 각각 여러 가지 버전이 있으니 전체적으로 그룹핑해서 읽어두고 외우자, 이렇게 학생들에게 최대한 어휘를 유기적으로 외울 수 있도록 제시를 하는데 제 수업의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 평소에 뭐 확인 테스트라든지 그 다음에 뭐 복습노트 작성 이런 거는 네, 내신 대비 기간과 동일하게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진학 지도를 직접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평소에 우리 학생들이 공부를 하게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뭐 성적표를 가지고 내지는 생활기록부를 가지고 학생들이 어떻게 수시나 정시에 지원을 할지, 또 목표권 대학을 어느 정도로 잡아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상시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네, 이번 양정고 이 학년 영어 중간고사 분석 그리고 앞으로의 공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